이번에는 아까 송달증명원, 확정증명원 신청하는 것을 설명하였고, 자, 집행문도 같이 받으셔야 돼요. 집행문 정본 포함, 여기 있는데 판결문이나 아니면 지급명령 신청했을 때 그 결정문, 판결문 결정문이 이 집행문 문구하고 같이 포함되어서 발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집행문 발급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행문 정본 포함. 여기 본인 사건 번호 적으셔야 되고요. 자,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화면은 아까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발급 당사자 선택을 누르면은 당사자는 두 명을 다 선택을 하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하단에 확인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까처럼 여기 작성 완료를 누르고, 전자소송 진행 동의가 뜨는군요. 여기 동의를 누르고 작성 완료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아까처럼 신청서 화면이 뜨고, 여기에 지금 집행문, 여기 발급 통수 한 통이 나오고, 마찬가지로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고 인증서 인증을 한 번 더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지금 금액이 450원 나오죠. 요거는 아마 전자로 하게 되면은 어떤 발급 비용이 약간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걸로 알고 있고, 원래 민원실에서 하게 되면 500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 납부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납부를 선택하는 방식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가상계좌, 휴대폰 소액 결제, 뭐 카드 결제 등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데, 카드 납부나 이런 거는 뭐 수수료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상계좌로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상계좌로 신청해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거를 제 정보 신청서를 제출을 해야 되겠죠. 아까랑 마찬가지로 공인인증서에서 인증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가상계좌번호가 뜨고 금액이 뜨고, 이 계좌로 납부를 하면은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러면 뭐 나중에 법원에서 확인을 해보고 이 집행문을 부여를 해주겠죠. 그럼 납부를 이제 직접 하겠습니다. 네, 가상계좌로 집행문 발급 비용 450원을 납부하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자, 신청을 했으면 그게 이제 서류를 발급을 해야 되겠죠. 발급으로 들어가면, 자, 아까 신청했던 집행문 정본 포함 신청 일자 나오고 발급 강수, 여기 발급 조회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